Would you like something more?
퀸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쉽지만 로스카보스 하얏지바 편 마지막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한 달 살기도 이제 끝나는 마지막 편인데 이제 마지막 날이라서 이렇게 바닷가 앞에서 스냅샷도 찍고 바닷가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우리 퀸샤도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좋았댔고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어요. 최대한 많이 스냅샷 찍어보려고 했는데도 많이 찍어도 잘 나오는 건 몇 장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산호세 델카보 대 카보산 루카스에 대해서 설명하는 인터뷰 중인 건데요. 따로 영상 보여드릴게요. 풀장에서 시켜먹는 치즈버거는 진짜 맛있어요. 토스트한 번에다가 불맛나는 패티는 진짜 강추니까 꼭, 꼭 시켜 드셔보세요. 여기는 성인 전용 풀인데요. 여기는 타코가 진짜 맛있어요. 직접 고기를 구워가지고 직접 해주시는데 마리아 타코라고 여기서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한번 추천드릴게요. 정말 심플하면서도 맛이 기가 막혀요.
그리고 앞에는 성인 전용 풀 요렇게 있고.
마지막 날 저녁으로는 이탈리안 식당 자피로로 와봤어요. 여기서 대기를 한 다음에 여기 앉으면은 돼요. 저희가 일찍 와가지고 굉장히 한산한 모습이었어요.
Enjoy.
이거는 뭐였지? 감베리오 인퍼노라고 여기 이탈리아 식당에 저녁 피자가 맛있대요. 그래서 한번 시켜봤어요. 이 사람 혼잣말했네.
이게 화덕 피자예요. 이게 새우랑 spicy 소스가 들어있어가지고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한테는 추천 안 하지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한번 여기 있는 이탈리아 식당 자피로라고 해서 저녁에 꼭 오셔야 돼요. 저녁에 오시면 이렇게 화덕 피자 드실 수 있어요.
점심은 딴 겁니다.
시킨 거는 뭐지? 해물 파스타 같은 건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케이.
오, 여기에 다 들어갔어요. 여기에 관자도 들어있고 이런 관자도 들어있고, 조개, 홍합, 새우, 오징어 다 들어있어요. 이렇게.
여기에다 지금 움푹 고소에 포함된 건가 내가 그걸 모르겠다. 우리 여보 움푹 고소알이 지금 들어간 건지 그래서 맛있는 건지 지금.
여기에 이제 음식이 여기가 짜다 보니까 소금을 적게 넣어달라고 움푹 보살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괜찮아요. 그게 통했나 봐요. 아주 간이 딱 좋습니다. 저희 후추 좀 넣어서 먹을게요. 후추, 후추, 후추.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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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추. 맛있어요. 이것도 페투치니 아이 뭐라고 돼 있는데 이거 시키셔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한국 입맛에 딱 맞는 것 같아요.
면은 되게 없는데?
응?
면은 많진 않네.
딱 좋아.
그래 먹고
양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거 먹고 또 딴 데 가서 또 try 해보기도 좋을 것 같고.
튀겠다, 그치?
어때요? 맛있어요? 우리 남편도 괜찮다고 하네요.
뭔가 매콤하네요. 이것도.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와서. 여기 오면은 무슨 일 때문에 왔냐고 물어보는데 생일이냐 아니면은 결혼기념일이냐 이런 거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결혼기념일 때문에 왔다고 하니까 이렇게 Happy Anniversary라고 이렇게 케이크 주셨어요. 자,
진짜 꼭 anniversary 생일이 아니어도 그냥 anniversary 뻥쳐야 된다고. <laughs> 우리도 날짜 아니지만은 형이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anniversary면 좋습니다. 무조건. 그것도 얘기해 주세요.
<laughs> 뭐 아무 그런 행사가 없더라도 뭐 생일이다 아니면은 뭐 anniversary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이런 거 우리가 받을 수 있으니까 기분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생일 같은 거 확인 안 해요, 여기에서. 네, 역시 초콜릿 케이크는 답니다. 이건 뭘까?
뭐 약간 초콜릿 중간
초콜릿 가루인 거다.
중간에 하얀 게 뭔가.
마지막 날이라서 이제 쇼도 구경을 했는데 구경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었는데요. 그래도 너무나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너무나 멋있으셨어요. 정말 다들 프로페셔널 하시게 하더라고요. 리조트 안에 인터넷 스피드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인터넷 없으면 안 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리 남편은 다른 건 있어도 인터넷이 안 되면 너무너무 힘들어요. 근데 여기 리조트 안에는 유튜브나 넷플릭스 정도는 무난하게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제 떠납니다. 집으로, 뉴욕으로 갑니다. 안녕. 뉴욕에서 봐요. 빨리 편집하고 올릴게요. 이제 공항이고 오늘은 이제 뉴욕으로 가는 날이에요. 여기 공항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기념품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마켓도 있고 스타벅스밖에 없어서 스타벅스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공항인데요. 이제 나는 떠나요. 안녕, 로스카보스.
첫날 올 때부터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바닷가 갔던 일도 나고 정말 문어 먹었던 경험, 그다음에 멕시코 스타일 내장탕 먹는 것 등등 많은 경험들이 다시 한번 또 생각이 나네요. 너무나 아름다웠던 로스카보스 너무나 좋았어요. 드디어 이제 가요. 정말 실감이 드디어 납니다. 제가 일상생활로 돌아가면 언제 이런 해외 살기를 한 달 동안 하겠어요. 로스카보스 한 달 살기 영상은 이번 편으로 마치고요. 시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